안녕하십니까. 박선비 유교철학을 말하다의 박평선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의 의미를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유교 철학에서 성현 도통이 어떻게 흘러왔고 그 도통의 내용들이 뭐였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아마 소개를 드렸습니다. 사실 분량으로 보면 이게 대학교에서 한 학기 강좌 정도가 됩니다. 그 정도가. 그런데 오늘은 그냥 유교 철학의 전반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사단 질정론이니 이기론이니 심통성정론이니 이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지는 않았고요. 다만 인심도심과 연결해서 그것들이 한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그 마음 속에서 내가 중을 잡으려면 중이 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중에 대해서 한번 더 경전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중용이라는 책에서 중과 용이라는 내용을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주자 선생께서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을 중이라 하고, 그리고 평상적인 거를 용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정자 선생께서는 천하의 바른 도리를 중이라 했고, 변함없는 거, 항상성 있는 거, 그걸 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때에 알맞게 적중한다는 의미, 그리고 보편적이라는 의미, 이것이 바로 중과 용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맹자의 중도를 살펴보면요, 좀 더 우리가 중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맹자께서는 이제 진심장구 상 제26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바로 도우 귀한 것은 중이고 중우 귀한 것은 이제 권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바로 권도라는 게 뭐냐면 남녀간에 주고받기를 친히 하지 않으면 예의고 재수가 물에 빠져서 구원하면 권도이다. 이런 내용의 사례가 있는데, 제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남녀가 유별한데 만약에 재수가 물에 빠졌는데 그거를 손을 잡아서 건져주지 않는다면 생명이 위태로운 거고, 잡아서 건져준다면 남녀 유별의 도에 예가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이럴 때 이제 바로 물에 빠진 죄수의 손을 잡아서 건져주는 것은 바로 권도이다. 그래서 남녀가 사사롭게 손을 잡지 않는 것은 상도이지만, 잡아서 안 되는 것이 상도이지만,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잡을 수가 있다. 그게 바로 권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유교 철학이 좀 더 생명력이 있고 살아 움직이고 현실성 있는 어떤 철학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상도와 권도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맹자는 세 사람의 인물을 소개를 하는데요. 먼저 양주의 사례를 소개를 합니다. 양주는 바로 위화주의를 이제 주장하는데, 만약에 내 몸에 터럭 하나를 뽑아서 천하를 구할 수 있다 해도 나는 하지 않겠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이기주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바로 양주와 같은 사람은 인을 해친다라고 이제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위화는 바로 무군, 공동체, 조직사회를 무너뜨리는 아주 이제 주범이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는 거죠. 다음의 인물은 이제 묵적의 겸애설을 비판하는데요. 묵적은 바로 극단적인 평등주의를 얘기합니다. 내 아버지, 남의 아버지, 뭐 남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형제고 모두를 사랑하자라는 그런 주의인 거죠. 이런 사람들은 바로 의를 해친다고 봤어요, 맹자 선생께서는. 그래서 겸애 사상은 바로 무부, 아버지가 없는 거와 같다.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의 아버지를 먼저, 부모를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남의 부모까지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확장의 개념으로 사랑의 개념을 이해하는 게 바로 유교 철학인데, 묵자의 겸애설은 그런 구분이 없는 거는 인간의 본성에 맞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게 중의 어떤 시중의 사상, 바로 윤직궐중에서 그것을 벗어난다고 보는 거죠. 또 한 사람의 인물은 이제 자막의 중인데요. 자막은 그 이 딱 중간을 이야기합니다. 한 길이의 중간 지점을 잡으면 그게 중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자막의 중은 바로 시중의 도를 해친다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이 왼쪽 끝에다가 놓는 거나 오른쪽 끝에다가 놓으면 것이 좋느냐, 이거 예를 들어서 어떤 화분을 놓는데 베란다 왼쪽에다 놓는 게 보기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에게는 그게 중이지만 또 왼쪽 끝에다 놓자라고 하는, 오른쪽 끝에다가 놓자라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은 그게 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게 이제 중이 될 수 있는데 그 두 사람이 싸울 때 아이 그러면 중간에다 놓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이제 자막의 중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어느 것도 편협되다라고 보는 게 맹자의 이제 중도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을 어떤 선택을 할 때 가장 이 적정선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중도에 맞는 게 이제 시중 사상인 것이죠. 그러면 이 중심을 잡는 방법을 우리가 저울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권도할 때 이 권자가 저울 권자거든요. 이 권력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거나 편중돼서도 안 되고 권력을 남용해서도 안 되죠. 그러면 가장 적정하게 써야 되는데 이 저울의 모양이 사실 동양의 저울과 서양의 저울이 약간 좀 다르죠. 이 동양의 저울은 이 무게를 다는 것과 이 추가 있고 이걸 손잡이가 있어서 무게를 이렇게 추를 움직여서 눈금을 통해서 무게를 달고 있습니다. 근데 서양의 저울은 이 중심축이 고정이 돼 있고 이 달고자 하는 물건과 그 정해져 있는 추의 중량을 같이 일치시켜서 무게를 달게 되죠. 그런데 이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이제 현실 세계하고 이제 내가 원하는 세계하고 마음의 세계하고 연결시켜서 보면 현실 세계와 마음의 세계가 평형을 이루는 지점이 아마 그 무게의 눈금에 해당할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서양의 심리학자 중에 윌리엄 글라서스라는 이제 심리학자가 이 저울을 가지고 인간의 마음의 평정을 이루는 방법을 이렇게 심리치유의 방법으로 사용을 제시하고 있고 제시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현실 세계와 내가 원하는 세계가 사람들이 달라지면 이 저울이 기울어진다고 윌리엄 글래서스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평형이 깨지면 사람들은 불편해지고 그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게 되는데, 보통 예를 들어서 내 현실 세계에서는 지금 이 녹차밖에 없어요. 그런데 나는 지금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그럼 내가 원하는 세계하고 지금 현실 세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마음의 저울이 기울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 내가 지금 뭐 녹차를 먹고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먹고 싶은데 지금 녹차밖에 없다고 하니까 마음이 답답하고 좀 불편해지겠죠. 이럴 때 마음을 평정심을 찾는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이 마음의 세계를 바꾸는 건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바꿀 수 있는 건 저 현실 세계이기 때문에 윌리엄 글래서스가 말하는 것은 이제 주로 행동하라 얘기하거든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밖에 나가서 마트에 가서 그 커피를 사다가 이제 마시는 방법도 하나 있겠죠. 그러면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에게 커피를 좀 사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서 사가지고 오면 이제 커피를 마시면 내가 원하는 세계와 주어진 현실 세계가 같아지기 때문에 이제 평형을 이루는 거죠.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심리학을 제가 처음 그걸 접하고 그 공부를 하면서 동양의 저울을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동양의 저울은 현실 세계를 바꾸지 않고도 평형을 이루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마음의 추를 현실 세계 쪽으로 추를 움직여서 평형을 이루는 방법이 동양의 저울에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디 식당이나 뭐 어디 커피숍에 가서 제일 많이 찾는 메뉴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마 아무거나라는 메뉴는 없는데 아무거나를 많이 찾습니다. 그렇죠. 요즘 젊은이들이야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확실해서 자기 의사표현을 잘 하긴 하지만 저희 젊었을 때만 해도 보통 식당에 가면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라고 하는, 그래서 실제 아무거나 메뉴가 생기기도 하고 그랬는데, 사실은 그걸 보고 아, 우리 국민성은 좀 주관이 뚜렷하지 않고 자기 의사표현을 명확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비판하는 그런 분들도 이제 간간히 이제 있었는데요. 사실은 이 우리 동양의 이 중용사상하고 중도사상하고 직결되어 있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이 현실 세계를 바꾸지 않고도 내 마음의 중심추를 움직여 버리면 나는 커피를 마시고 싶었는데 주어진 현실이 녹차밖에 없으니까 그래, 그러면 내 마음의 중심을 그냥 녹차로 옮겨버리면 현실을 바꾸지 않고도 문제 해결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게 좀 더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것이 서양인들 눈에 비춰졌을 때 좀 이렇게 체면 때문에 억지로 그렇게 이제 한다라고 이렇게 비춰진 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공동체 사회에서 개성이 너무 강하고 개성만 중시하다 보면 공동체 사회가 깨지기가 쉽죠. 그래서 이 공동체 사회였던 우리 사회에서 이런 마음의 중심을 움직이는 어떤 그런 교육이나 훈련이나 노력들이 우리 조상들한테서는 자연스러웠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중심을 잡는 방법이 마음의 중심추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 폭이 넓으면 넓을수록 크면 클수록 그런 사람들의 인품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중의 세계를 제가 나름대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이렇게 달리다 보면 차선 변경을 하기도 하고 추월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아마도 자동차가 차선을 벗어나지 않고 교통법규를 잘 지키면서 달리는 게 어떻게 보면 중도라고 할 수 있죠. 교통법규를 어기지 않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거. 저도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많이 느끼는데, 추월 차선에 이 고속도로 이제 100km가 상한선인 고속도로에서 추월 차선인데 100km 규정을 딱 지켜서 가는 분이 계세요. 그분의 입장에서는 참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100km 이상 달리지 않고 과속을 하지 않으니까 사실 중도 같지만 그것을 이 추월 차선이 아닌 차선에서 그렇게 달린다면 좋을 텐데, 추월 차선에서 달리기 때문에 그게 중도에서 벗어난 거 아닐까. 저는 이제 운전하면서도 사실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직장을 다니는 분들, 혹시 특히 이렇게 교대 근무를 하는 분들을 보면 이 5분 먼저 와서 이 교대 준비를 하고 또 교대하고 나서 이렇게 퇴근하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어떤 분들은 한 20, 30분 전에부터 와서 이렇게 준비하고 또 교대하고 나와서도 바로 가지 않고 한 1, 20분 이렇게 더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교대 근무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분한테는 앞에 분은 이 5분 정도가 그분의 중도이지만 그 뒤에 분은 한 3, 40분 정도가 이 중용, 중도의 폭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넓히고 우리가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는 목적은 바로 그런 도를 넓힌다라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너, 가정과 가정, 이웃과 이웃, 나라와 나라 간에 이제 소통이 잘 되고 또 서로 배려를 잘하고 또 사랑의 폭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 사람은 바로 중도, 중용을 잘 실천한 사람이다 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중도가 넓어지고 넓어져서 이 우주 만물에게까지 확장이 되면 그것이 바로 만물일체 사상이고, 그런 사람들끼리 이루어져서 이룬 사회가 바로 대동사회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중의 세계를 한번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교 철학이 공자께서 이루고자 했던 세상이 바로 이 대동사회입니다. 이 대동사회는 바로 2500년 전에 공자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 애기의 애운편에 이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지금 오늘날에 읽어봐도 사실 오늘날에도 이 대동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정책이 세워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을 아마 읽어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도가 행해지면요, 천하는 공적인 사회가 됩니다. 천하위공이 되고요. 현명한 사람과 능력 있는 사람을 가려 뽑게 됩니다. 이 바로 선거제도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믿음을 가르치고 화목을 도모하게 됩니다. 이게 이루어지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사람들은 모두 자기 부모만을 부모로 섬기지 않고 모두의 부모로 섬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식만을 자식으로 여기지 않고 우리 모두 자식으로 여깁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머니 아버지를 얘기할 때 우리 어머니 아버지라는 단어를 씁니다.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이렇게 안 하거든요. 내 자식을 얘기할 때 내 자식 이렇게 안 하고 우리 자식 이렇게 이런 단어를 표현을 쓰는 우리 언어 습관을 보면 바로 이 대동사회의 사상의 정신이 이 생활 속에 깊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노인은 편히 여생을 보낼 곳이 있고 장성한 자에게는 일자리가 있으며 어린아이에게는 모두 잘 성장하도록 보호 양육된다. 이게 바로 오늘날 노인복지, 노동복지, 아동복지가 아니겠습니까? 이걸 2500년에 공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호라비, 과부, 고아, 자식, 자식 잃은 부모, 또 폐질자 너들은 모두 보호 양육을 받는다. 남자는 모두 각기 직분이 있고 여자는 모두 자기 가정이 있다. 이거 장애복지, 사회복지, 가정복지 뭐 다 여기 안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재화가 땅에 버려지는 것을 싫어하지만 자기의 소유로만 여기지 않고 힘이 자기로부터 나오지 않음을 부끄럽게 여기지만 자기만을 위해서 힘을 사용하지도 않는다. 바로 이게 공유경제고 권력의 효율성을 얘기하죠. 그러므로 음모가 일어나지 않으며 도적이나 난이 일어나지도 않으니 사람들은 바깥문을 잠그지 않는다. 바로 이게 치안이 안전한 시대, 바로 태평성대죠. 아마도 이 밤 12시에 여성 혼자 공원을 산책하고 거리를 걸어갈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많지 않대요. 그만큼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치안이 아주 좋다라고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런 사회를 바로 대동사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런 사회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못한 사회를 이제 일컬어서 수강사회라고 얘기하는데요. 보통 대도가 이제 숨게 되면 천하가 하나의 집안에 의해서 좌지우지 됩니다. 천하일가라고 하는데 자기 부모만을 부모로 섬기고 자기 자식만을 자식으로 여기는 그런 사회가 되죠. 이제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빠지게 되는 거죠. 재화와 힘은 자기를 위해 쓰고 천자나 제후는 대대로 세습하는 것을 예로 삼아왔으며 성곽을 쌓고 그 둘레에 연못을 파는 것을 튼튼하다고 여긴다. 이게 바로 이제 뭐 자본주의, 이기주의, 세습주의, 폐쇄주의, 국수주의 뭐 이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의로서 기강을 삼아 군신관계를 바로잡고 부자간의 정이 돈돈하며 돈독하며 형제간의 우애가 있으며 부부간이 화목하며 또 제도를 만들고 토지구획을 하며 용감하고 지혜로운 자를 어질다고 하며 자기를 위해 공을 세운다. 이게 자기를 위해 공을 세우는 거예요. 이 공동체를 위해서 공을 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사회가 바로 권모술수가 난무한 사회, 선전 선동 정책을 쓰는 사회, 독재 정권이 난무한 사회, 이런 사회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이 대도가 숨게 되면. 자, 그럼으로써 이제 다양한 계책들이 도모돼서 전쟁이 이에 따라서 일어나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이제 근본 원인이 바로 저런 데서 일어난다고 보는 거죠. 오늘날에도 지구촌에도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앞서서 우리 성현도통을 얘기했던 바로 우탕, 문무, 성왕, 주공이 이에 말미암아서 나왔다. 그러니까 우임금 앞에 요임금과 순임금이 있었죠. 바로 요임금과 순임금은 시대는 바로 대동사회였기 때문에 여기서 언급을 안 하고 우임금 때부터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임금 때부터 이 대도가 점점 숨게 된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런 성현이 이제 성인들이 출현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여섯 군자는 예를 지키지 않은 적이 없었으니 그로써 의가 드러냈고 신을 이루었으며 허물을 밝히고 인을 법으로 삼아 널리 가르치고 백성들에게 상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바로 이제 대동사회로 가는 방법을 저는 여기서 제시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쫓겨나고 백성들은 그것을 재앙으로 여겼다. 이것을 소강사회라 한다. 지금 중국은 소강사회에서 대동사회로 나아가려고 국가적으로 이런 정책을 세웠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이런 유교 철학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데, 지금 우리 국가의 지도자분들은 어떻게 이걸 받아들이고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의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성현 도통 세 번에 걸쳐서 살펴봤고요. 첫 번째는 이제 성현 도통이 어떻게 쭉 시대적으로 인물적으로 계승됐는지에 대해 살펴봤고, 두 번째 시간에는 도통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이제 이론들을 심통성정론, 이기론, 사단칠정론, 인심도심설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 세 번째에서는 바로 윤직궐 중에 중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중의 세계가 어떻게 펼쳐졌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교 철학은 성인을 목표로 하고 있고, 성인들끼리 이루어진 사회, 대도가 이루어진 사회, 바로 윤직궐중이 이루어진 사회를 이제 대동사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지 못한 사회가 소강사회인데, 이 소강사회에서 대동사회로 나가려면 바로 저 여섯 군자들의 태어나서 저 분들의 이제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시대에도 바로 군자들이 많이 태어나서 군자의 덕을 베푸는 그런 시대가 되길 바라고, 바로 유교 철학이 이 시대의 새로운 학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려면 그런 군자들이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교 철학의 역사, 중국 철학과 한국 철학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